할렐루야. 꿀송이보약 큐티 시간입니다. 복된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이 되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와 같습니다. 자, 오늘은 77일째 되는 날로서 사무엘상 14장에서 16장 말씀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경 사무엘상 14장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을 나누기 전에 여러분에게 우리 선교지에서 먹는 과일 가운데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요 말하자면은 이것이 jackfruit랍니다. Jackfruit. 야가 시방 반으로 자른 건데요. <laughs> 엄청 크죠. 이게 이 마다가스카르 돈으로 3,000알인데 3,000알이 주고 사갖고 왔는데 시방가 반을 잘랐어요. 3,000알이면 한국 돈으로 한 1,000원 됩니다. 1,000원. 와, 이건 뭐 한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예. <laughs> 이게 한국 같으면 1,000원이 뭐요? 뭐 한 5만 원 할 거예요, 이것이. 그러고 이제 요것이 말하자면 영 건강에도 좋답니다. 이것이 이게 아이고 오메 이거 두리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게 두리안 냄새가 나면서 약간 이제 여러 가지로 좋대요. 하여튼 예, 선교지에서는 예, 이런 또 재미도 있어요. <laughs> 하나님께서 무엇도 이렇게 무거운 웜에 jackfruit 요것을 요 밑으로 요 나무 밑으로 지나가다가 저거 떨어져 갖고 웜에 이어 먹었어요. 이어 먹었어요. <laughs> 자, 선교지가 아주 참 재미도 있습니다. 사무엘상 14장 말씀 펼치시면, 자, 요나단이 블레셋을 습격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아들이죠. 근데 사무엘상 13장에서 봤듯이 사울이 치리한 지 한 1년, 2년 때 이스라엘의 상황은 블레셋이 상당히 많이 이스라엘을 점령한 상태에서 이스라엘이 굉장한 위협 속에서 누란의 위기를 당하고 있었어요. 이제 사무엘상 14장에 보면 사울은 조금 이제 성경에 보면 신찬합니다만 어떻게 그렇게 그 아들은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제 확실히 부전자전이라는 말도 맞지만 어떤 경우에는 아버지는 조금 요상해도 고라 자손의 그 아들들 보십시오. 그 아버지 고라는 모세를 향해서 반역자의 선두에 섰지만 그 아들은 우리 아버지가 잘못됐다 하고 분명히 신앙의 노선을 걸어서 그들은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성전에 문지기로 하나님의 성전에 은혜스러운 봉사자로 섬겼죠. 사울이 조금 신앙이 많은 문제점을 보였습니다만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은 참 다윗 못지않은 너무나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단의 믿음이 이 사무엘상 14장에 나옵니다. 사울에게는 아들이 3명 있었어요. 요나단이 큰아들인 것 같고 그 밑에 리스위, 그 다음에 셋째가 말기수아, 그 다음에 딸이 둘이 있었는데 사울이 메랍이라는 딸과 둘째 딸 미갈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이 둘째 딸 미갈은 다윗에게 다윗을 사위로 삼아서 미갈이 다윗의 아내가 됐었죠. 근데 이 요나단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용기가 대단한 용사였는데 자기 진영에서 자기 나라까지 파먹어 들어온 블레셋의 딱 진영을 보니까 뭔가 가서 좀 저들을 좀 격파하고 싶은 마음이 딱 생겼어요. 근데 이거 아버지 사울에게 말하면 못 가게 할 것 같아요. 아이고, 네 죽는다. 큰일 난다. 근데 자기는 마음속에 믿음이 딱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에게도 말 안 하고 조용히 자기 무기를 관리해주는 자기 부하 한 명을 딱 데리고 적진을 향해서 조용히 침입을 해 들어갔습니다. 이 적진을 향해 가는 길에 바위, 험한 바위가 아주 유명한 바위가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라고 되어 있고 하나는 세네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보세스라고 하는 이 이름의 뜻은 미끄럽다는 것이고 세네는 가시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끄러운 바위가 있고 가시가 있는 아주 험준한 그런 적진을 향해서 믿음으로 전진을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요나단이 이렇게 믿음에 딱 행보를 해가지고 자기 부하한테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우리가 저기 가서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표징을 주시는 거 한번 보자. 우리를 딱 나타내면 저 적진들이 자기들한테 오라고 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저들을 붙였다는 증거고, 그들이 우리한테 만약에 나오거나 이렇게 하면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저들을 우리에게 붙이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자기 부하하고 딱 신호를 짜고 적진 앞에 덕 나타났어요. 그랬더니 정말 자기들이 딱 짠 구호를 따라서 저들이 이제 자기들한테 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마음속에 이제 요나단은 아, 하나님께서 저들을 우리한테 붙여주셨구나, 이런 확신을 가지고 가서 이제 그 표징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마음에 담대함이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자기 부하 한 명하고 닥치는 대로 가서 막 벅벅 싸워서 사람들을 쳐부쉈는데 20명의 사람들이 그냥 그 자리에서 벅벅벅 쓰러져 버렸어요. 근데 문제는 20명의 사람들이 쓰러진 게 문제가 아니라 그 블레셋 진중에 갑자기 큰 떨림이 일어났다. 이렇게 성경에 쓰여 있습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이 주시는 공포, 하나님이 주시는 어마어마한 공포가 엄청난 떨림이 적군 이 블레셋에 일어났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너무 막 두렵고 떨리니까 이게 뭔 일인가 싶어가지고 마치 그 사사 기드온 때 기드온이 미디안진을 그렇게 파했던 것처럼 이 블레셋 이 사람들이 막 자기들끼리도 싸우고 정신없이 막 블레셋 진중에 이제 막 혼돈이 일어나고 막 자중지란이 일어나는데, 그때에 숨어있던 이스라엘의 군사들이 용기를 얻어서 막 일어나가지고 블레셋 안에서도 일어나고 그 굴 속에 숨어있던 사람들도 막 일어나가지고 요나단과 합세를 해서 막 블레셋을 치기 시작합니다. 가만히 이쪽에서 사울왕이 블레셋 군대를 보니까 누군가가 가가지고 막 엄청나게 싸움을 해가지고 막 블레셋이 막 패퇴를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 깜짝 놀래가지고 사울이 야, 우리 중에 누가 나가는가 봐봐라, 점거를 해봐라. 그러니까 아이고, 알고 보니까 자기 아들 요나단이 나갔다. 예.
그래가지고 이제 요나단의 믿음으로 블레셋을 완전히 패퇴를 시키고 그 사울이 왕 돼서 몇 년 동안 블레셋에 꽉 눌려있던 이스라엘이 이제 블레셋을 치고 일어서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때 사울 왕이 정말 어리석은 맹세를 합니다. 자기 군사들하고 무슨 맹세를 시키냐면 오늘 저녁 해가 다 질 때까지 음식을 일체 먹지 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 막 열정이 일어나가지고 지금 우리가 물이나 음식을 마실 틈이 어디가 있냐. 저놈들 다 멸절시키라. 응? 아예 그냥 입에 뭐 먹지 말고 저 적군을 완전히 진멸하는데 온 힘을 쏟아라 라는 의미에서 일체 뭐 먹지 마라. 만약에 먹는 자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들에게 맹세를 시키는데 저주를 면치 못할 거라. 이 지도자라는 사람이 이렇게 지혜 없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 자기 생각, 자기 열심에서 나오는 이런 어리석은 맹세를 한 것 때문에 이 사람들이 지쳐가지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을 엄청나게 지금 이기고 있는데 음식을 하루 종일 먹지 않으니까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사람을 싸워서 그 전쟁을 벌리는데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당연히 뭘 좀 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한참 쫓아가던 요나단은 꿀이 있는 것을 보고 꿀을 지팡이에 찍어갖고 입에서 먹었더니 눈이 밝아지고 힘이 확 났다는 거예요. 요나단은 자기 아버지 사울이 그런 맹세를 한지도 모르고 자기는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날 요나단의 이 위대한 믿음으로 큰 승리를 이스라엘 군대가 이루었는데 사울이 그 어리석은 맹세를 한 것 때문에 두 가지 위기가 왔죠. 백성들이 나중에는 너무 배가 고파서 이제 저녁에 그럼 이제 사울이 안 되겠다고 이제 먹으라고 하니까 막 허겁지겁 막 짐승을 잡아먹다가 피채로 먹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절대로 피채로 먹지 마라 그랬는데 너무 배가 고픈 이스라엘 백성들이 견디지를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일이 발생을 해버렸고, 또 아버지가 쓸데없이 어리석은 맹세를 한 것을 그 아들 요나단은 모르고 꿀을 찍어 먹었는데 어떤 음식이라도 먹는 자는 저주, 죽음을 면치 못하리라고 맹세를 했기 때문에 이제 제비를 뽑아가지고 자기 아들 요나단이 딱 걸리니까 너는 자 죽음을 면치 못하리라 하고 자기 아들을 이 아버지가 죽이려고 합니다. 그날 전쟁의 영웅인 요나단이 죽게 생겼어요. 그나마 백성들이 나서가지고 말려서 이 전쟁의 최고의 공로를 세운 요나단을 죽인다는 건 말도 안 됩니다. 요나단은 모르고 그 맹세를 전혀 모른 채 꿀을 먹었습니다. 자, 우리가 이런 요나단의 큰 믿음의 역사와 그 아버지 사울왕의 어리석은 이런 모습들을 사무엘상을 쭉 14장을 읽으면서 우리는 마음에 어떤 교훈을 얻어야 되겠습니까? 야, 요나단은 말없이 필요한 사람, 말없이. 처음에는 아무에게도 말 안 하고 자기 믿음에 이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저 적진을 완전히 공략해야 되겠다. 이런 믿음이 들어서 조용히 부하 한 명 데리고 갔었는데 나중에 하나님께서 그 믿음에 역사하셔서 모든 사람이 알고 그 일에 다 협력해서 큰 역사를 이루게 하는데 요나단이 쓰임받은 것입니다. 요나단 같은 이런 사람은 진짜 성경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다윗 못지않은 그런 보석이라고 할 수가 있죠. 얼마나 아름다운 신앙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섬길 때에 조용히 필요한 일을 헌신하기보다 말로 이렇게 먼저 확 떠들고 선전을 하고 막 그러면서 실제로 열매는 많이 맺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나단은 조용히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믿음으로 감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큰 역사를 더해 주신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되고, 또 우리는 사울왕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내 열심으로 무리하게, 내 열심에 무리하게 그냥 뭐 밥 따먹고 일하자 이래가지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맺은 게 아니라 큰 이스라엘의 위기를 가져왔던 이 사울왕의 모습을 보면서 내 열심만 너무 의지하지 말고 침착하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우리가 돼야 된다. 이런 것을 사무엘상 14장에서 깨닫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무엘상 15장에 보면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사울왕에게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는데, 사울이 이제 이 명령을 준행하는 과정에서 이제 그 말씀을 완전히 순종을 안 합니다. 벌써 이제 사울이 조금씩 조금씩 성경을 읽으면서 뭔가 예감이 심상치 않아요. 자꾸 하나님께서 별로 원치 않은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제 사무엘상 15장에서 결정적으로 또 문제를 일으킵니다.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는 명령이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왕에게 떨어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여러분 성경 공부 저하고 함께 하시는 여러분은 상식적으로 알아두시는 게 좋은 게, 사울과 이 바울 이 이름의 뜻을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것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이 계셔서, 신약에 바울이 자기 이름을 바울이라고 쓰기 전에 사울이었잖아요. 이름이 사울. 그런데 어떤 분들이 알고 있기에는 어떻게 알고 있냐면, 사울은 큰 자, 바울은 적은 자, 이렇게 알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책을 찾아보시면 사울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큰 자가 아닙니다. 큰 자가 아니에요. 바울이 작은 자라는 말은 맞아요. 근데 사울, 여기 이 구약에 나오는 사울 왕이나 또 신약의 사울이나 이 히브리어로 사울이라고 하는 말은 어디서 왔냐면 구하여진, 요청되어진 그런 뜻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구했잖아요. 왕을 요청했잖아요. 그죠? 왕을 요청을 하니까 사울 왕을 하나님께서 세우셨잖아요. 참 그 이름이 신기해요. 구하여진, 요청되어진 그런 뜻이 사울이에요. 그런데 이 사울은 이제 구약의 하나님의 뜻을 이제 사무엘상 15장에서 결정적으로 아말렉을 진멸하라고 하는 명령을 받았는데, 하나님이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줬는데 실제로는 아주 살찌고 욕심나는 그 짐승들을 딱 진멸하지 않고 그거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린다는 명분으로 그걸 남겨놨어요. 하나님께서 양이고 뭐고 다 생명이 있는 것은 진멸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순종해야 되는데 그걸 순종 안 한 거예요. 그리고 아말렉 왕, 그 왕 아각을 갖다가 죽이지 않고 살려놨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 선지자가 딱 와서 보니까 아이고, 선지자에게 보고를 하는데 사울 왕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다 그러면서 기쁘게 보고를 하는데 사무엘 선지자의 귀에 짐승들의 막 소리가 들리고, 이게 뭔 소리입니까? 아, 이거 하나님 앞에 제사하려고 남겨뒀다. 그때 사무엘이 분노하면서 그 유명한 말을 했죠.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순종이 제사보다. 하나님 앞에 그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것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보다 더 낫다는 것을 왕이 알았어야 된다. 그리고 그 아말렉 왕 아각을 불러다가 사무엘이 이제 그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무엘 선지자가 이제 사울에게 하는 말이, 왕이 자기 스스로 작게 여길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지 않았습니까? 초창기에 그렇게 겸손했던 당신이 왜 이렇게 갑자기 변했습니까? 당신이 지금도 겸손하게 하나님이 그냥 순진하게 시키는 대로 했더라면 됐을 건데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당신에게서 떠나버렸습니다. 어젯밤에 하나님이 이 일 때문에 저에게 말씀하셨는데 선지자가 하는 말이 정말 슬퍼하면서 하나님이 당신에게서 마음이 떠났고 당신을 왕으로 세운 것을 하나님이 후회하신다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다른 사람을 세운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이 사태의 심각성을 비로소 사울 왕이 조금 알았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변명을 합니다. 정말 잘못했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 지금 백성들이 보고 있으니까 선지자여 그냥 가지 말고 저랑 같이 제 체면을 봐서라도 함께 제사 지내달라 그러면서 이미 하나님의 마음이 떠난 그 순간 사울은 사태의 심각성을 모르고 자기를 위하여 성전비를 쫙 세워놓고 좋아했던 어리석은 인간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서 마음을 돌려버리셨는데, 하나님이 내게서 고개를 돌려버리셨는데 나는 좋다고 하나님 앞에서 기념비를 세우고 내 나름대로 이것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합리화시키고 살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영혼을 비추는 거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보면서 이 영혼의 거울로 내 자신의 신앙을 거울에 비춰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싫어하는데 내 마음대로 하나님 섬기는 건 아닌가? 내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내 마음, 내 기준, 내 상식에 따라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이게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잠깐 사울 이야기하다가 그 사울 이름이 크다는 뜻이 아니라 그랬죠. 바울 이름은 작다는 뜻이 맞은 거예요. 바울 이름은 로마식 이름이에요. 로마. 바울이 자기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로 바꾼 것은 예수 믿고 회심하고 난 뒤에 바꿨다는 것은 사도행전을 정밀하게 읽어보면 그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바울이 자기 이름을 사울에서 바울로 바꾼 때는 회심하고 바꾼 게 아니라 회심한 후에도 사울이라 그랬는데 언제 자기 이름을 바울로 바꿨느냐? 선교하기 시작할 때 나는 이제 이방인에게로 가리라. 그러면서 이 선교에 자기 자신을 헌신하면서 이름을 그때부터는 계속 바울이라고만 명명을 했습니다. 왜? 바울은 이스라엘 그 히브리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로마식 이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곳에 선교를 하려면 내 이름도 이방인식으로 그들에게 그 문화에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울이 바울로 이름이 바뀐 것은 선교적인 차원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여러분이 제대로 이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무엘상 15장에 마칠 때 보면 사무엘이 사울을 죽을 때까지 보지 않았습니다. 이게 비극입니다, 여러분. 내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하나님의 종하고 가까운 것이 복이에요. 하나님의 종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내 영혼의 복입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다시는 죽는 날까지 사울을 보지 않아버렸어요. 그 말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도 하지 않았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싫어했다는 반증이죠. 그리고 이제 사무엘상 16장을 넘겨보시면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 사울을 대신할 왕 다윗이 등장합니다. 다윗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뭘까요? 사울은 구하여진 요청된 뜻이었다면 다윗은 형용사로 사랑받는, 총애받는. 참 어쩌면 그렇게 그 이름이 딱 그 모습 그대로 어떻게 그 이름이 딱 그것을 그냥 운명을 말해주는지 모르겠어요. 다윗은 사랑받는, 하나님의 총애를 받는, 하나님이 다윗을 보면 너무 사랑하고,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 내 마음에 딱 합한 사람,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 다윗이다. 총애받는. 이제 사무엘상 16장은 다윗을 사무엘이 이제 찾아가서 하나님 명령에 따라서 베들레헴에 찾아가서 이새의 그 아들들을 다 보고, 처음에는 사무엘 선지자같이 신령한 사람도 첫째 아들 엘리압을 보고 오, 이 사람이구나 하고 기름 부으려고 그랬는데 하나님이 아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사람하고 달리 그 중심을 본다. 그 큰아들의 외모와 신장을 보지 마라. 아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 외모를 봅니다. 외모를 보고 판단해요. 아, 저 사람 어느 지역 출신이다. 무슨 학벌을 가졌다. 아, 다 생긴 것이 어떻다. 가진 것이 어떻다. 가문이 어떻다. 하나님은 그런 거 안 봐요. 하나님이 보시는 건 뭐래요? 그 사람 속을 본다. 그 사람의 마음을 본다. 그 사람 중심을 살펴보신다. 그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불타오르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이 들어 쓰시고 사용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자기 집에서도 막내였고 그런 중요한 사무엘 선지자가 자기 동네에 왔는데도 자기는 초대받지도 않고 양을 지키고 있었어요. 그렇게 소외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자기 집에서도 아무것도 아닌 사람 취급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찾아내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위대하게 발굴하셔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너무나 위대하게 사용하신다. 우리 하나님은 어쩌면 이렇게 사람을 찾아내는데 정확하신지 모르겠어요. 다윗이 스스로 하나님을 위해서 그런 것이 큰 사람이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를 발굴했고 하나님이 그를 세웠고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셨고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려고 하는데 저와 여러분 사울과 다윗의 이런 차이점을 우리가 잘 분별하면서 사울 같은 사람 되지 말고 다윗같이 하나님에게 사랑받는 중심이 너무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깨끗하고 진실하고 하나님을 정말 위하는 그런 충성된 사람 될 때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발굴하셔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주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